아니 이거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 자위한다. 이게 여러분 꼭 그 <laughs> 아니
에? 에.
뭐하누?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. 상대 조합이 아주 애송이들이 가득하죠. 일단 all 에이디야, all 에이디. 아 근데 나서스가 만만하지 않아서 나서스 장인이야 보니까.
전진.
나서스 잘하는 친구라서 저거에 저게 뭐 가볍진 않고 조합이 all 에이디니까. 사미라 카타가 같이 있네 생각해보니까. 사미라 카타 릴리아 셋 다 회전하는 애들 아니야? 사미라 카타 릴리아가 서로 돌기 시작하면 뭐 다 죽이겠네. 트리플 뺑이. 그리고 나서스 쉔구도에서 가장 치명적인 게 뭔 줄 알아요? 나. 일단 쉔이 출장 갈 때 나서스가 채굴을 진짜 빠르게 할 수 있는 건 나서스한테 좋은 건 맞거든?
균형을 집행하겠다.
근데 내공을 못 끊어. 그건 나서스 입장에서도 치명적이야. 한번 풀어도 돼. 난 승리를 위해 모든 걸 바쳤으니까. 어, 나 바이게가 상대팀인 줄 알았어. 그래서 리콜 한번 끊었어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네가 후반을 봐? 나도 후반을 봐. 아니 왜 이렇게 가냐면 어차피 나서스를 내가 솔킬 내진 못해 현실적으로. 나서스 솔킬은 솔직히 그건 불가능해. 게다가 이 뭐 이 친구가 나서스 한두 판 한 친구도 아니고 승률도 되게 좋아. 그러니까 나서스 장인이란 얘기거든? 절대 솔로킬은 못 내. 그러니까 나도 좀 차라리 같이 크는 게 낫다는 거지.
알겠다.
나서스도 솔직히 내 수학의나 보고 움찔했을걸?
균형을 집행하겠다.
이 녀석 심상치 않네.
안정된 발걸음.
이게 타이밍이 너무 좋은 게 어차피 top은 밀어놨잖아. 야 프리징에서 이득 좀 보겠지? 근데 그 이득 별로 크지 않아. 나서스가 밀면서 채굴을 하는 게 개빡세지. 나서스가 급해지는 거는 나 때문이 아니겠지. 아군 때문에 급해지겠지.
논란의 여지가
이 나서스 이 무쓸모한 녀석아 뭐하냐 top에서 막 이러면서 씨에스도 반반인데 어차피. 팀원들이 나서스를 쪼여줘야 돼. 쟤네 팀이. 그래야 나서스가 더 급해진다. 슬슬 솔킬 각 좀 조심해야겠는데. 라인 밀고 있지. 이러면 개손해는 아니야. 채굴을 팍팍 안 당하면 돼요. 이 정도까지는 오케이. 라인만 밀게 돼가지고.
논란의 여지가 없다.
들어와. 어, 이렇게 하겠다. 자신 있냐? 야, 자신 있어? 자신 있냐고.
네 뜻이 일치하는
나서스 저게 필살기입니다. 저 쓰면서 다 쓰면서 들어오는 거 있지.
균형을 지탱하겠다.
그 초필살기 타이밍만 넘기면 돼. 다시 흐름 타고 있나? 지금 별로 안 유리해 생각보다. 난 이 게임 솔직히 좀 터트리기 바랬는데 비벼지다 보면 나서스 강점 나와. 제가 원래 이런 거 세세한 거 솔직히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귀찮아서. 간만에 기분이라서 말씀드리면 뭐 덤불조끼 왜 안 가냐고 하시는데 나중에 가겠지. 지금은 궁을 빨리 돌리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점화석부터 가는 게 좋은 거고요. 어차피 내가 나서스를 일 대일로 이긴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템이 좀 차이가 있는 겁니다. 알겠죠? 지금은 쿨감을 조금이라도 세팅한 거야. 아, 저거 레오나를 한 턴 살릴 걸 그랬나. 쉔할 때 맨날 나오는 얘기가 티아멧 타이밍 얘기하거든요. 그리고 언제는 티아멧 가고 언젠 티아멧 안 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. 사실 티아멧을 위주로 맨날 가셔도 나쁘진 않아요. 특히 요즘 티아멧이 워낙 대세기도 하고 쉔한테 좋기도 하고 다 좋은 거 맞는데, 예를 들어 이런 게임 있지. 대표적으로 이런 게임인데 내가 안 죽어야 되는 게임. 이런 게임에서는 티아멧 굳이 안 가도 돼요. 특히 내가 나서스한테 솔로 킬만 안 당해도 조합이 훨씬 더 유동적으로 바뀌거든.
안정된 발걸음으로
내가 여기서 거드라 올리면 솔킬 당할 확률이 훨씬 올라가. 탑에다가만 푸네 아까부터. 슬로우.
끝나. 안 밀어주는 것도 괜찮은데. 어, 그냥 끝났네? 됐어. 일단 일 연승. 일 연승 가볍게 챙겼습니다. 큐! 넌 일라 만나면 좀 쉽냐 그러면 어떠냐? 무슨 생각 드냐?
<laughs> 전 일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
그러니까 만나면 좀 껄끄럽긴 하지 사실.
껄끄럽긴 하죠. 아니, 마순팔 돌려야 되는데 하나도 못 맞췄네. 어, 뭐야!
내가 전지적 일라 시점에서 보면 루시안이 더 껄끄러운 것 같아. 어쨌든 제이스는 약간 중거리 느낌이고 은근히 스킬 마칠 타이밍도 좀 나올 것 같고 킬각도 한 방에는 잘 안 잡히는데 루시안 상대로는 바로 한 방에 죽을 것 같아가지고.
그죠? 얘네가 사거리가 좀 길어서 poking하려고 제이스 하긴 했는데.
아, 근데 제이스도 좋아. 어.
형님, 그리고 저도 일라오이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습니다, 형님.
너 일라 쓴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옛날에 스크림에서도 좀 많이 하고 대회에서 일 승 있습니다, 제가. 엘씨케이.
음, 근데 민송이는 뭐, 뭐라든 뭐라든 호랑이긴 해.
유일하지 않습니까, 근데? 아니, 저, 저 말고 일 승 더 있나요?
익수 있잖아, 익수.
아, 익수형 있네. 아, 요즘 많이 생겼네.
많이는 없어 그래도.
정말로 익수형 같은 사람이 지금 롤드컵 가 있으면 일라 나올만한데 top 탱커 많이 나와서.
나도 그 얘기 한 번씩 하거든.
그죠?
쓸 줄만 알면 나올 만한데 연습한 선수가 없어.
예. 어우. 그죠? 요즘 약간 스마트한 챔피언들 많아서. 우와, 풀 썼는데? 어, 근데 탈리아 호... 연계가 좋은데? 나이스.
알겠다.
아이고, bottom. 좋은데? 와, 근데 일라오이 진짜 세다.
끝난 것 같다.
한 번 끌리면은.
내가 사실 예, 어, 얘기는 안 하고 있는데 은근히 일라랑 음, 일라가 좀 잘하나 보다.
방금까진 그래도 마지노선 아니었습니까, 형님?
어, 잠깐만 잠깐만 넘어온다.
어? 어, 일, 저 필?
와, 저게 산다고?
그 뒤에 일라오이 있어요?
와, 씨, 저게 사네.
일라오이? 저 가고 있어요? 여기니! 오호!
좋네.
일라오이 이제 뚜벅뚜벅 걸어서 할 거 하나도 없죠? 오호호!
어디서 영혼을 끌어. 이 영혼 타이밍에 나도 도발 타이밍을 보고 있어야죠.
어, 형님, 이거는 진짜 완벽한.
쓰레기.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그냥 썼어. 잠깐만. 눈치 보면서 살살 드리블.
또리부른 했거든요, 일단.
공격이야.
오, 나이스.
걔 지렸지. 지렸지. 나도 스스로한테 지렸어. 내 플레이에 스스로 지렸어.
나있다!
이게 협곡에서의, 오해하지 마시고 협곡에서의 스스로한테 위로를 해주는, 아, 나 아니다. 말 안 해야 돼.
예?
아니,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하다 보면 자꾸 오해를 해가지고 사람들. 원래 그 뜻이 그 뜻이 아니었고, 아니 이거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얘기하는데, 예를 들어 자위한다. 이게 여러분 꼭 그, <laughs> 아니 그 의미가 아니야.
예? 예.
원래 자위한다라고 그 스스로가 자위한다 막 이렇게 쓰잖아 말을 원래. 그런 쪽 꼭 생각하지 말고. 뭔 느낌인지 몰라 너?
제가 약간 언어가 딸리나 봅니다, 형님.
아니 자기 위로가 자위야 원래.
그 원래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까?
아니 그니까 말 그대로 자위한다지. 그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위로를 한다.
아, 그래서 방금 자위하신 겁니까, 형님?
근데 그, 그게 보통 다른 쪽으로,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많이 쓰는데 나는 협곡에서, 난 협곡에서 내 플레이로 자위했다 이렇게 쓸 수 있.
아, 아,
아니 이게 그렇게 이상한, 이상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.
하긴 하신 거네, 형님.
이거 진짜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아니 현타 안 와요. 왜 현타가 와요? 지금 한창인데 아직 안 끝났어 이거.
예?
중계 중에 쓰면 또 오해가 있잖아요. 그리고 이 말을 쓰기, 그러니까 쓸 상황도 잘 안 나와. 말 그대로 자기를 위로한다는데 뭘, 뭘 중계 중에 써 이거를 갑자기. 저 선수가 뭐 갑자기 하고 뭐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그게 말이 이상하잖아.
<laughs> 뭐?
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표현 자체가 이상하진 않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. 아니 맞잖아. 아니야? 내가 틀려? 내가 잘못됐어요. 내가 얘기하는 게? 아니 진짜 진지하게. 그 자위한다란 말을 쓸 수가 있어 원래.
음.
그게 그 실제로. 이거 국어사전에도 나와. 네이버 국어사전에 자위하다.
어?
왜?
형님, 자위 치니까 부적합 검색 결과를 제외했다는데, 형님.
아니 맞는데, 아니 그니까 제 그 이상한 쪽으로 갈 수 있지.
<laughs>
근데 위로하다?
어, 근데 잠깐만, 두 번째,
아니 두 번째 건 딴 거고, 그러니까 첫 번째 뜻이.
아트의 전설님 오백 개
예.
그러니까 이게 합쳐져 있는 거예요?
이기시다니.
아니면 따로따로인 거예요, 아예?
첫 번째 뜻이 확장이 된 거지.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스스로 위로하다가 원래 뜻이고, 이거를 근데 이제 확장해서 그쪽으로 이제 연결해서 쓴 거지.
아, 아, 유익합니다, 형님. 형님 방송.
<laughs>
<laughs> 여러 가지 교육을 해주네.
이게 사실 그러니까 되게 그건데.
그런 표현은 평소에도 쓰십니까, 근데?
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뭐 예를 들어 내가 상황을 줄게. For example, 친구랑 있어. 친구가 근데 막 나대고 지 자랑을 막 오지게 하면서 막 어?
예.
막 그래 깝쳐. 너 이렇게 너 이렇게 자위하냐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말을.
예.
야 자위 좀 그만해. 어, 이렇게 할 할 때 있잖아.
그죠?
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특패 근데 너는 왜 베인을 봤니? 자르반이 노플이고 그쪽을 봐야지. 그랬으면 꽁킬인데 갑자기 왼쪽 무릎 베인을 보니.